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태환 캐닝 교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학교의 대표 프로그램이자 벌써 7년째 진행되고 있는 대학생 성공취업 직무공모전 대성공 7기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한 학기 동안 왜 이 대성공 직무공모전을 해야 할까요? 그 이유와 목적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모든 학생들의 공통적인 목표는 바로 성공 취업일 것입니다. 성공 취업이 뭐죠? 여러분이 원하는 산업, 기업, 직무에 원하는 시기에 취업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려면 바로 여러분은 기업이 원하는 것을 여러분이 제대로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기업이 무엇을 원할까요? 과연 기업은 어떤 스펙과 경험, 역량들을 원하는 것일까요? 그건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의 이력서, 자소서, 면접에서 요구하는 대표적인 역량 주제들을 확인하면 됩니다. 지금 바로 화면에 보시는 이런 것들입니다. 자, 첫 번째는 당연히 직무와 관련해서 왜 여기에 관심을 갖고 꾸준히 어떤 노력을 했으며 관련된 지식, 경험, 직무 성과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조직 적응과 조직 생활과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저런 다양한 역량들을 함양했는지를 확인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스펙, 직무 경험, 직무와 조직과 관련된 인성, 직무 역량, 직무 성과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나요? 그리고 준비할 계획이 되어 있나요? 그것을 7년 동안 여러분에게 기회를 만들어드린 바로 원스톱 솔루션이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직무혁신 성과 공모전인 대학생 성공취업 직무공모전입니다. 바로 7기 여러분을 모집합니다.
며칠째 주제를 찾지 못했습니다. 열정은 저를 밖으로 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외국인과의 인터뷰를 통해 해외에서 잘 나가는 아이템을 한국 시장에 접목시키는 아이디어를 찾았습니다. 유통망을 샅샅이 조사해도 914명의 데이터도 무언가 부족했습니다. 열정은 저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수차례 시도 끝에 기업 담당자의 연락처를 구했습니다. 기업 내부의 정보가 필요했습니다. 열정은 저를 적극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기획으로 이메일을 주고받으며 한국 3M 마케팅 부장님을 설득했고 결국 제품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2달 동안 수차례의 갈등과 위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목표를 향해 팀원들과 협력하고 노력했던 모든 과정들이 정말 보람되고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마침내 우리 팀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제 저는 이 기회를 통해 찾은 제 꿈을 이루기 위해 도전정신과 열정을 가지고 새로운 세상 밖으로 나가려 합니다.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더 많은 학생들이 제가 경험한 이 소중한 기회를 통해 직무를 경험하고 팀워크와 열정을 배우고 자신의 꿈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나요? 세상에 우리나라의 어떤 프로그램이 학생이 직접 직무와 관련된 주제를 정하고 기업을 섭외하고 기업과 함께 저런 괄목할 만한 성과를 만들어내는 프로그램이 어디 있나요? 여러분들이 항상 관심 있는 인턴, 기업 실무 현장 실습, 아르바이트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과연 저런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신 영상은 해외 영업팀의 한 사례일 뿐입니다. 한국 3M을 접촉해서 해외에서는 잘 팔리는데 국내에서는 없는 제품을 수입해서 판매하는 그런 공모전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관심이 가시나요? 자, 누구나 우리 학교 학생이라면 재학생, 휴학생 상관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은 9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 학생, 그리고 저와 같은 전문 멘토, 그리고 협업 기업과 함께하는 직무 성과 도출 공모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특정 산업과 기업의 실제 직무 담당자 입장에서 학생, 멘토, 협업 기업과 함께 이 세 가지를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식, 기술, 경험을 바탕으로 나는 지식, 기술, 경험이 없는데요? 상관없습니다. 만들어 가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직무 스펙과 역량을 함양하고요. 그 다음 목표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아이디어도 내고 방안도 내고 또 구체적으로 또 제시해서 그거를 완성해 나감으로써 실질적인 직무 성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여러분은 다양한 문제와 갈등에 부딪히게 되고요. 그걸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감으로써 기업이 원하는 그런 인성을 가진 뛰어난 인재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진행을 할까요? 자, 8개 팀을 뽑게 됩니다. 각각 8개의 직무 팀을 뽑아서요. 여러분들은 팀별로 목표 직무에 적합한 공모전 주제를 정합니다. 그 주제는 3가지 정도가 되는데, 뭐 매출을 증진시키거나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 아니면 이공계열 같은 경우에는 품질, 생산, 가공, 처리에 대한 공정 개선, 신제품 연구 개발, 신공정, 신서비스 개발 방안, 그 외에 뭐 디자인, 제품 설계, 이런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다. 기업에 도움이 되는 그런 직무혁신 방안을 만들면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직접 관련된 협업 기업들을 직접 발굴하고요. 그 기업의 직무 담당자 입장에서 조사도 하고 분석도 하고 그리고 성과를 구체화해서 도출하게 됩니다. 혼자 하시나요? 아닙니다. 여러분끼리만 하면 절대 저러한 괄목할 만한 고성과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모전 모든 단계에서 우리 담임 멘토님, 전문가들이신 담임 멘토님들의 전문적인 멘토링을 통해서 여러분은 두 가지 과제를 만들게 됩니다. 첫 번째는 공모전 활동 영상, 그리고 공모전 성과에 대한 발표 자료와 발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일부 사례들인데요. 실제 지금까지 했던 사례입니다. 바프도 구독 서비스 마케팅, 애견용품 아몬스에 대한 브랜드 전략, 에티카 마스크 시장 점유율 확대를 한 마케팅 방안. 예, 실제 여러분들이 이 기업들을 섭외해가지고 마케팅 성과를 낸 거예요. 인턴 가면 이거 할 수 있어요? 기업 실무 가면 이거 할 수 있어요? 예, 어렵습니다. 자, 이거는 해외 영업팀이 실제 해외에 제품을 수출하는 성과를 이루어냈고요. 계약을 따내고 수입하는 계약을 따낸 겁니다. 누가 했다고요? 여러분 선배들이 한 거예요. 자, 영업은 실제 영업을 해가지고 영업 성과를 만들어 낸 겁니다. 자, 일반 계열 학생들뿐만 아니라 이공계열 학생들도 제품에 대한 연구 개발, 그 다음에 공정 개선, 또 품질 개선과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 공모전을 진행했고요. 실제 질염 자가진단 키트는 세계 최초로 우리가 개발해서 특허도 출원한 것입니다. 부기 음료도 마찬가지고요. 자, 공모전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위탁, 위촉, 서포터즈, 마케터즈, 이런 수료증 같은 기업으로부터 증명서도 받았고요. 또 특허도 출원한 아주 고난이도의 프로그램입니다. 이걸 통해서 다양한 기업, 다양한 직무에 선배들이 지원하고 그 다음에 합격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꼭 사기업뿐만 아니라 공기업 지원에도 아주 도움이 되고요. 금융권, 승무원과 같은 부분에서도 이 성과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활동은 뭘 하냐면 크게 세 가지를 합니다. 첫 번째는 멘토링을 합니다. 총 9주 활동을 한다 그랬죠. 9주 동안 8번 정도를 담임 멘토님, 전문 멘토님과 여러분 함께 모여서 멘토링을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코칭을 해드리는 거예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대면으로도 하고 줌으로도 합니다. 예, 거의 매주 1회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여러분끼리 모여가지고 또 회의도 해야 되죠. 그래서 주 1회는 여러분끼리 모여서 1시간 이상 또 여러분끼리 자율, 시간, 장소, 방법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끼리 합니다. 대부분 저녁에 많이 하겠죠. 그 다음 그 외 활동을 하려면, 성과를 내려면 이제 공강 시간, 빈 시간을 활용해서 팀 자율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팀 멘토링, 팀 자율 미팅, 팀 자율 활동을 자발적으로, 자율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네, 자세한 일정은 게시판 첨부 파일에 보면 전체 일정표가 있습니다. 거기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9월 16일 워크샵으로 시작해서 11월 25일 수료식까지 총 9주 동안 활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 화상 설명회가 9월 1일 날 있고요. 최종 선발은 9월 12일 날 심사를 해서 최종 선발은 14일 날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9월 16일 날 학교에서 워크샵을 합니다. 필참입니다. 자, 이렇게 매주 1주부터 10주까지 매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주차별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항상 주제별로 알려드립니다. 예, 그리고 5주차는 중간고사 기간이기 때문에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워크샵을 통해 가지고 공모전 주제 선정 방법과 공모전 활동 방법에 대해서 상세히 안내를 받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끼리 주차별로 미팅도 하고 주차별로 멘토님에게 코칭도 받게 됩니다. 자, 이렇게 대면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학교에서 하게 되는 거고요. 대면 또는 화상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팀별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대면으로 하거나 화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피드백들이 있죠. 피드백, 피드백, 리허설 이런 것들은 담임 멘토님뿐만 아니라 다른 멘토님도 참여해서 여러분의 성과를 더 완성도 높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동을 해서 마지막 주에는 조금 활동을 많이 하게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 날 11월 25일 날 여러분들이 최종 영상과 PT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8팀이 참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8팀 모두에게 시상을 하게 됩니다. 자, 대상 한 팀, 금상 한 팀, 은상 두 팀에게는 부총장님 상과 함께 1인당 현금, 장학금이 이렇게 지급이 되고요. 우와! 그 다음 동상 4팀에게는 드림포인트가 지급이 되고 주관회사인 블로벅스 대표이사상을 받게 됩니다.
자, 공모전만 참여해도 상은 다 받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줌 화상 모집 설명회를 따로 하게 됩니다. 9월 1일 목요일 저녁 6시에 줌으로 블루복스 아이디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보다 좀 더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공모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신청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겁니다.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설명회 참석자들은 선발 시 우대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9월 1일 6시 줌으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입니다. 모집 인원은 총 64명, 8개 팀, 팀당 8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9월 8일 목요일 5시까지 모집 예정이고요. 정원 미달 시에는 15일까지 선착순 추가 모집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청하는 방법은 두 가지를 모두 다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학교 홈페이지 게시판에 가서 신청서 양식 한글 파일을 다운받아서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음 시스템 로그인해서 온라인 신청한 다음에 거기에 작성한 신청서를 첨부하셔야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공모전 모집 직무는 총 7가지입니다. 인사, 영업, 마케팅, 해외 영업, 생산 품질, 연구 개발 직군이고요. 특히 생산 품질은 이공계열만 지원이 가능하고 연구개발은 이공계열이나 디자인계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한 가지 더 독특한 직무가 있는데요. 공공기관 홍보입니다. 학교에서 이미 코레일 관광개발과 미팅을 통해서 홍보로 공모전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이 직무로 신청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참가 신청서 다운로드입니다. 홈페이지 2022년 대학생 성공취업 직무 공모전 참여자 모집 게시판에 가셔서 첨부에 신청서 양식을 다운받습니다. 그 다음 화면과 같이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 개인 또는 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팀명에 개인은 개인, 팀은 팀명을 공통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신청 유형은 팀 지원자는 팀에, 개인은 개인에 쓰시고요. 개인 정보를 작성한 다음에 관심 분야는 말씀드린 대로 7개 관심 분야 중에 한 가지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학기 중 거주지는 현재 통학 중인지 자취하고 있는지 기숙사에 있는지를 써주시면 되고요. 등교하는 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월수금만 등교한다 그러면 월수금, 뭐 화수목만 등교한다면 화수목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대면 멘토링 참여 가능 요일과 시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담당 멘토님하고 일주일에 1회 정도 보통 저녁 시간에 멘토링 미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가능 시간을 다 적어 주셔야 되는데 월요일부터 목요일 사이에 오후 5시부터 밤 10시까지 가능한 시간은 다 기록을 해 주십시오. 예를 들면 저는 월에서 목 5시부터 22시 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다. 그 다음에 저는 화, 수만 6시부터 10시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화수 6시부터 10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팀 지원 시에는 팀원들 중에 한 분이 대표 학생으로 체크를 한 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참여 목적 이유 꼭 써주시고, 그 다음에 팀 또는 개인 자기소개 이것도 꼭 봅니다, 저희들이. 그리고 이전에 또 혹시 공모전 참여 경험이 있으면 그것도 다 써주시기 바랍니다. 사전 워크숍이 9월 16일 날 있는데요. 1시부터 6시까지 필참입니다. 그래서 꼭 참여 가능 여부에서 예를 해주시고, 우리 전체 일정표를 확인한 다음에 아, 내가 충분히 참여가 가능하다 한 경우에만 예를 해주시고, 그 다음 팀 성과 마지막 날 발표도 참여 필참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모두가 예인 학생 위주로 선발을 하려고 하는데, 팀 지원 시 특정 학생이 혹시나 하루 정도 빠지는 경우에는 미리 이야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작성한 다음에 이음 시스템 로그인 하셔가지고 비교과 활동 메뉴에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들어가면 우리 대성공 7기 참여 학생 모집 게시판이 있습니다. 거기 가셔서 신청하기 누르고 신청서 작성한 다음에 거기에 이전에 작성한 참가 신청서를 첨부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자, 궁금한 사항은 공모전 내용, 방법과 관련해서는 저한테 김태환 겸임교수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해주시고요. 신청 방법 관련해서는 취업지원센터 최정민 선생님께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9월 1일 6시 화상 워크숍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